판매왕!
님도 있고요. 유정란 아자 쟁쟁하십니다. 공생공종님은 누구의 팬보다는 그냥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 같아서 저분이 가장 예, 사실은 저희 프로그램 팬이신 것 같아요. 저분 뭐 선물 하나 드릴까? 공생공조님 선물 하나 보내드려야겠어요. 공생공조님께는 제가 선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콧대 높은 거리네요.
이분이 콧대 높은 걸. 이분도 제가 뭘 할 때마다 많이 들어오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경기도 이천에 살고 있는 작년에 결혼한 따끈따끈한 세대
어머.
<gasps> 예.
송영신입니다. 좀 늦은 나이에 결혼했어요.
아니에요. 저희 뭐 아시는 분은 45에도 해요. <laughs>
저 비슷해요. <laughs>
아니 콧대 높은 거 제가 그 아이디를 보니까 알겠어요.
네.
저희 그 이런 설명회 할 때 다 들어오셨죠? 유튜브나 이런데.
네네.
오, 콧대가 높으세요?
그래서 늦게 갔어요.
아, 결혼을. 아,
네, 콧대 높은 제 신랑을 엄청 궁금해했어요, 다들.
부동산 컨설팅 중개업을 하고 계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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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질문.
근데 특이사항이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어서 도전을 하셨다고.
네. 이렇게 발랄하신데?
네, 제가 결혼하고 그 서울에서 강남에서 있다가 이쪽 경기도 이천으로 오게 됐는데 너무 이 좁은 동네와 이런 게 좀 답답하더라고요.
네. 네.
지금도 이제 서울에 뭐 출퇴근을 하지만 일을 지금 줄이는 중이라 주 1, 2회에 나가고 있어요. 네.
네.
조유경님 누군지 아세요?
네, 저희 <laughs> 언니요. 오빠의 와이프.
아까부터 계속 이분이 아가씨 화이팅이라고 <laughs> 댓글을 달아주고 계세요.
역시
지금
시댁에서.
팬이, 예.
병원에서 근무
네.
오.
중인데, 병원에서 지금 의무사예요.
그래서 조유경님이 궁금했어요, 저는.
네, 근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와, 참 결혼 잘하셨네.
아. 예.
네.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이분은 이미 20, 30대 화장품 판매 경험도 있고 하신 일이 굉장히 다양하게 하시면서 소비자 상대를 해오셨어요.
그리고 보면은 가장 고가의 빌딩을 또 매매, 우수한 계약으로 개인적 자산을 많이 또
네, 네. <laughs>
사실
네,
형성하셨대요.
김민정 멘토님이 그런 고가의 자산을 늘리시는 분들의 멘토를 많이 해주고 계셔가지고, 그죠?
맞아요.
카운셀링을.
네, 그런데 이제 어떻게 이렇게 이제 가장 고가의 이런 것들을 판매하실 수 있는 분이면 다 다른 건 더 이렇게 좀 쉽게 접근이 되려나? 좀 다르겠죠?
근데 사실 라이브 커머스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라이브 커머스는 1대1로 만나서 얘기하는 거와는 또 좀 다른 분야라서 혹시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를 직접 해보신 경험은 있으실까요?
네. 맞아. 네.
라이브 커머스 경험은 없는데요. 제가 맨투맨에도 강하지만 다수에는 더 강해요.
네? 다수? 아, <laughs> 여러 명?
다수에는 완전 더 강해요.
자신감이 제일 강하네.
<laughs>
어떤 부분이 강하실까요? 구체적으로.
일단 분위기에서 이렇게 리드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파악을 빨리 해요. 여기서 지금 원하는 게 뭔지 아니면 지금 내가 해야 될 게 뭔지.
아, 라이브 커머스에서 제품을 판매하고 소비자들하고 소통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공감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공감대가 사실은 이렇게 같이 있을 때 느끼는 거랑 화면으로 느끼는 거랑 달라요.
그렇지. 네.
지금 느끼시는 저희 멘토들은 어떤 느낌이세요?
네. 굉장히 좀 날카롭고 섬세하게 보여요.
어.
네.
아니, 잘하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들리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을 선택하고 행복을 전달하는 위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지금 어디세요? 바뀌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네, 밖이에요. 제가 사회복지사 일을 하는데, 이 라운딩 돌고 있는데, 여기 지금 소래포구 쪽에 와 있습니다.
오, 인천.
음. 음.
네, 인천입니다.
제가 집이 인천이라 또 반갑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옆 뒤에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와, 다 보여주고 계시네.
음.
어머, 아니 근데 표정이 너무 좋으세요. 그죠?
네. 표정 너무 좋으시고 본인이 본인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매력 포인트에 귀여운 외모라고 쓰셨어요.
아,
<laughs> 아,
<laughs> 네.
그렇네.
노래 부르기도 있어요.
아니 노래 부르기, 노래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지금 바뀌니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네, 어떤 노래 해드릴까요?
아니, 그거는 저희가 뭐 본인이 참가자가 하셔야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어르신들께 많이 불러드리는 노래, 내 나이가 어때서?
오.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아싸!
아우,
좋다.
와, 아니,
잘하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싸.
네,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랑이 제가 쇼피디 20년 차 제가 해볼게.
네, 네,
사랑해, 야, 여기서
어.
네.
노래를 좀 할 줄 아시는 분이구나라는 게 와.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를 하시면 업체랑 연결을 해서 20위 안에 드시면 업체랑 연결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이제 계약을 해드려요.
네. 네.
근데 지금 사회복지사 일을 하시면서 병행하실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제가 그만두려고 하고 있는 찰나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laughs> 이분 뽑아야 되는 거 이러면 어떡하지?
네네네.
어떡하지? 저희한테 이런 무게감을 주시네요. 이직의 무게감을 저에게 주시는데.
아니 근데 진짜 좀 저는 딱 들었을 때 그 목소리가 좀 좋다라고 느꼈는데 성우가 꿈이셨대요.
그죠?
예, 예.
어머나, 아니 오늘 되게 되게 잘 집어내고 계신다, 멘토님.
목소리가 약간 전달력이 좀 있으신 것 같아. 예.
어떠세요? 성우가 꿈이셨다는데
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아, 네. 지금이라도 도전할 수 있으면 저도 도전하는 거를 좋아해서 배우고 도전하는 거를 좋아해서 네.
와, 멋지다.
근데 아니 내가 봤을 때 성우가 꿈이셨는데 판매 왕으로 도전을 <laughs> 바꾸신 것 같은데.
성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판매도 사실 목소리가 되게 네, 맞아요.
전달력이 되게 중요하니까.
전달력이 중요하니까.
네.
와, 지금 저희 도네이션도 들어오나요?
음.
도네이션을 막 쏴요. 10,000원, 1,000원 이렇게. <laughs> 저 제작비에 잘 못했쓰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어쩌지?
우와.
자, 최규원 대표님이라고 지금 나온데 해보겠습니다. 이분 난리였어요 지금. 이분이 14번이세요.
14번.
아주 그냥 얼마나 인기냐면 난리가 났어요 지금. 계속 올라오죠 이제 보세요. 와, 이게 여러 개의 아이디인 거 보니까 뭐 가족이 하는 것 같지는 않고 진짜 직원분이신지 팬분이신지 친구분이신지 이 정도로 홍보를 하신 분이면 이쯤에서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해밀백화점에서 제품 소싱을 담당하고 있는 바보 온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지금 유튜브 계속 보고 계셨죠?
네, 네, 보고 있었어요.
아니 최규원님 때문에 우리 지금 실시간 채팅방이 난리가 난 거 아세요?
아, 예. <laughs> 아, 쑥스럽습니다.
아니 저 막 저한테 화를 내신 분도 계셨고 왜 안 하냐, 빨리
네.
예,
해달라, 재미도 없다, 최규원 나와라 막 지금 난리가 나셨었어요. 어떡하실 거예요 이거?
네, 예.
자, 그럼 질문 아주 심도 깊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대표님의 권유로 지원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대표님한테 굉장히 인정받고 계신 관리 직원이신가 봐요.
<laughs> 네.
아, 그게 아니라요.
네.
저는 지금 MC로 계시는 이기영 대표님의 권유로 여기를 지원하게 됐어요.
아, 사실 제가 이분을 개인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요.
아. 네네.
제품 지원을 받잖아요.
네네네.
그 제품 지원 받으신 업체분들의 설명회를 하는 날 오셔가지고 설명을 하시는데 아니 이렇게 잘하시면 직접 하시는 게 어떻겠냐.
아.
왜냐면 자기 제품은 자기가 가지고 나와서 파는 게 제일 맞다라고 하셔서 아마 마지막에
아. 음.
음.
지원을 하셨을 거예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 대표님이 저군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어. <laughs>
그럼 본인이 결정을 하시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네.
일단은 뭐 제가 전문 쇼호스트는 아니지만 제품 소싱을 담당하면서 간간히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음, 음,
예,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이 많잖아요. 30, 40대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는 남편들 욕도 같이 해준 거 하면서 이렇게 시어머니 또 같이 <laughs> 해줘 가면서 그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제품에 대해서 저의 그 철학이 있기 때문에 그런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부각시켜서 다른 쇼호스트 분들은 설명이라든가 이런 뭐 리액션들에서 잘하겠지만은 저는 먹는 거라든가
음. 아, <laughs> 음, 음, 어,
이 제품을 어떻게 해서 가지고 왔는지에 대한 이런 철학 같은 것들을 잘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분이 지금 댓글에 쭈꾸미를 62만 원어치 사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지금 댓글 다시는 분들이 직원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이분 방송을 보시는 팬분들인 거죠.
오, 와,
구매하신 분들.
네, 음,
맞나요? 그 62만 원 사시면 지금 댓글에 올라오는 게 보니까
방송에서 80팩을 샀어요.
어머,
네.
팁을 하나 드리면 앞으로 이런 화상이나 방송을 하실 땐 방해 금지 모드를 하셔야 지금 계속 전화가 오고 있으시거든요.
아, 예.
<laughs> 아니 이렇게 잘하시는데 여기에 제가 뭐 컨설팅 해드릴 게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우선
어.
아, 저는 그 대표님께서 저를 이렇게 방송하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했던 게 그 포인트였어요.
네.
왜냐면은 저를 더 이렇게 성장시켜줄 수 있겠다. 이제 만약에 대표님의 그
음, 음,
그렇죠.
컨설팅을 받으면은 제가 이제 가령 저는 뭐 식품이라든가 거의 좀 특화돼서 방송을 많이 하고 또 이런 경험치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는 대표님께서 좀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고 또 이렇게 성장시켜줄 수 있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네, 그거는 뭐 제가 원래 잘하는 일이니까 앞으로 그 먹는 음식 말고도 되신다면 다른 제품에 대한 것들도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근데 웃는 모습이
감사합니다. 뭐 가르쳐 주시면은 가르쳐 주신 대로 쑥쑥 흡수하겠습니다. 스폰지처럼.
아유, 네. 자, 그러면 아주 그냥 댓글창이 난리가 났는데 다른 분들도 저희가 만나봐야 돼서 다음 주에 좋은 결과 네, 있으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 그러면 방송 나가지 마시고 팬분들도 끝까지 함께 해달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그 해피백화점을 사랑하는 고객님들, 요거 이제 몇 분 안 남았어요. 몇 분 안 남았으니까는 그때까지 잘 댓글 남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라이브 커머스 할 때 꼭 지켜야 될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나가겠습니다.
네.
살까 말까 고민할 땐 사세요. 지금이 아니면 언제 사나요? 살까 말까 고민할 땐 사세요.
사는 게 정답이에요. 자, 여러분들 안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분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멘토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라이브 커머스 할 때.
<laughs> 아니 근데 웃는 모습이 되게 진정성 있게
지금 예.
네, 맞아요.
느껴지면서 왠지 저분하고 밥을 한번 꼭 먹어보고 싶네요.
예.
아니
그러니까요.
네.
네.
저한테 그날 이제 제품을 갖고 설명을 들어오셨는데 맨 앞에 앉으셨어요. 제일 앞에 앉으셔서 바로
예.
네.
아이 컨택 하시면서 말씀하시길래 아니 왜 근데 제품만 내세요? 직접 하세요. 그러니까 해도 돼요. 그래서 직접 하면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럼 하겠습니다라고 하신 거예요. 저도 지인도 아니고 아는 분이 아니고 저분도 이제 어디에서 광고를 보고 오셨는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음. 음. 음.
제가 친해서 추천하신 분은
네.
아, 저도 순간 오해할 뻔했습니다.
아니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 소개라고 하니까 제가 깜짝.
네.
반갑습니다. 자, 모든 여러분의 구미에 맞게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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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영.
아, 야, 정말 impression이 너무
저는 이분을 PD로 이제 이분은 가수분이셔서 안지 오래됐는데 저분이 원래 평소에 보면 말을 안 하시는 되게 조용한 분이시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카메라만 돌면 저렇게. 근데 카메라를 약간 위로 드세요. 이중턱으로 보여요.
깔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예뻐 보이죠. 자, 질문 아마 <laughs> 이분이 행사를 많이 하시는데 진짜 대한민국의 웬만한 행사를 다 하시는데 360도 덤블링을 하세요.
어머.
국악하시는데 국악 그 무슨 경기 뭐죠?
예.
저 너무 웃겨가지고
네. 왔어, 나의
전문 건대 교수님이시고
왔어, 예수 만나러 왔어.
교수님이죠, 교수님. 질문할게요. 네, 질문 주세요.
아, 여기 참여 동기에 굉장히 뭔가 욕심과 풍만한 생각이 있으신 것 같으신데 10만 원에 야쿠르트 50개를 왜 드신 거였죠? 여기 그렇게 써 있는데.
아, 제 대학교 때요. 야쿠르트 50개 먹으면 10만 원 준다고 그래서 예, 먹고 주공 주시는 때깔도 좋고.
아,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금 그냥 궁금한 게 가장 심플한 질문 하나 먼저 드릴게요. 지원하신 가장 큰 동기가 약간 농담식으로 쓰신 부분 빼고 정말로 진짜 이유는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다른 이유가 혹시 있나?
저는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 부분을 굉장히 심리파악을 잘합니다. 그래서 가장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제가 딱 짚고 또 가장 설득력 있는 장악해서 예, 소비 욕구를 불러일으키게 하는 예, 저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안 가르쳐 줄게요.
아, 네.
뽑아주면 알려드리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전지현님이 저희 이제 방송에 나와서 신기가 좀 있으시대요.
네. 음.
그래서 점도 막 봐주고 막 이래요.
아. <laughs> 특이하신 분이네.
근데 그게 약간 사짜끼가 있는 것 같아서 다들 믿진 않는데 되게 웃겨요.
<laughs> 네. 음. 음.
아무튼.
다들 믿진 않는데.
<laughs>
자, 전지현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 여기까지 할게요. 괜찮으세요? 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뽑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1시간 반 넘어가면서 어떤 분이 댓글로 지루하다고 했는데 전지현님 때문에 약간 지루함이 사라지는. 감사합니다.